나는 남편과 부모님한테도 말하지 못했던 힘든 과거가 있었다. 그건 바로 내가 학창시절 때 왕따라는 사실이다. 자랑이 아니기도 했고 부모님이 알게 되면 속이 상할까봐 말을 하지 못했다. 물론 내 과거를 아는 아이는 많았지만 이사까지 한마당에 그들과 마주칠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생각했었다. 하지만 세상은 넓으면서 좁다고 시동생이 만난다는 여자가 나와 동창일 줄 꿈에도 몰랐다. 그것도 내가 제일 싫어했던 왕따 주동자일 줄은 더더욱 몰랐다.
미진아, 오랜만이야. 이게 얼마만이지? 잘 지내고 있었어?
어, 오랜만이야, 서영아.
사람 무한하게 왜 그래? 친구끼리 오랜만에 만나면 좀 반겨주고 그래.
형수님이 자기를 너무 오랜만에 봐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냐, 쟤 원래 좀 내성적이고 그랬거든. 그래서 그런 걸 거야. 아, 나 말 실수한 건가? 앞으로 형님이라고 불러야 하는데. 미안해, 미진아. 오늘만 용서해줘. 다음부터는 호칭 제대로 할게.
형수님이 내성적이었어? 몰랐네. 나는 전혀 못 느꼈거든.
그래? 하긴 세월이 많이 흘렀으니까 내가 알던 미진이가 아닐 수도 있지.
자기는 오늘따라 왜 이리 조용해? 그러지 말고 과거 이야기 좀 해줘. 나는 자기 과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잖아.
어, 아, 미안, 갑자기 정신이 없어서.
아주버님, 필요하시면 제가 말해드릴게요. 뭐가 궁금하세요? 미진이에 대해서는 제가 다 아니까 저한테 물어보세요.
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요.
남편은 그동안 궁금한 게 많았는지 서영이한테 이것저것 질문을 하기 시작했다. 당연히 나와 서영이는 한 번도 놀아본 적은 없었는데도 서영이는 마치 나와 놀았던 것처럼 거짓말을 지어냈다. 너무나 뻔뻔스러운 거짓말에 나는 더욱더 할 말이 없었다. 하지만 남편은 내가 대화에 참여하지 않은 게 마음에 안 들었는지 집에 갈 때 나에 대한 불만을 이야기하기 시작했다.
아니, 15년 만에 봤다며? 서영 씨도 저렇게 반가워하는데 자기는 왜 그래?
오빠는 내 표정이 좋아 보였어?
자기 표정이 무슨 상관이야. 친구도 친구지만 내 동생하고 결혼하는 상대방이잖아. 그럼 서로 존중도 해주고 그래야지.
아무것도 모르면 아무 말 하지 마. 나는 오빠하고 싸우고 싶지 않으니까.
그래, 서영 씨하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까지는 나도 잘 모르겠는데 제발 어릴 적 감정을 여기까지 끌고 오지 마. 알았어? 이제 다 큰 어른이니까 잊을 건 잊고 좋은 것만 생각하자고.
남편한테 서운하긴 했지만 내가 말하지 않았으니까 남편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했다. 하지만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건 서영이었다.
나처럼 기억을 하면서도 철판을 깔고 있는 건지, 그것도 아니라면 나와 다르게 과거는 까먹고 정말로 몰라서 이러는 건지 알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다. 그런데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나보다 서영이가 먼저 내 연락처를 알아내고 먼저 연락을 해왔다고 생각했다. 하지만
미진아, 저번에 나 때문에 아무 말을 안 했던 거야? 나는 오랜만에 널 봐서 정말로 반가웠는데 너는 아니었나 봐?
너하고 나 그런 사이 아니라는 거 누구보다 너가 더 잘 알지 않아?
그러니까 그런 거였으면 내가 하자는 대로 분위기에 맞춰줬어야지. 하도 오랜만에 봐서 분위기 파악 못했나 봐.
뭐라고?
너도 내 성격 모르는 거 아니잖아. 그러니까 내가 좋게 좋게 하자고 할 때 맞춰주라고. 그러면 나도 너 안 건들게 해.
너는 어떻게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?
그러는 넌 그렇게 세게 나오면 내가 쫄 것 같아? 착각하지 마. 너는 내가 기억하는 미진이일 뿐이야.
마음대로 생각해. 어차피 너는 내 기억 속의 악마일 뿐이니까. 그리고 분명히 말하지만 나는 너가 이 집안에 들어오는 거 결코 원하지 않아. 어떻게 해서든 결혼 못하게 막을 거니까. 한번 네 과거 열심히 세탁해봐.
너가 반대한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아? 나는 이미 결혼 허락 다 받은 상태라서 아무런 문제가 없어.
성급한 건 여전하네. 다행이야. 너는 옛날 그대로라서. 나는 혹시라도 너가 반성한다고 미안하면 어쩌나 걱정했거든.
미진아, 너도 긴장하고 있어. 내가 결혼하는 순간 너는 이 집에서 미운오리로 만들어줄 테니까.
황당했다. 만났을 때도 보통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서영이는 변한 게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었다. 심지어 이미 결혼 허락까지 다 받은 상태라며 반성하는 모습이 하나도 없다는 게 더 괘씸했다. 그러나 나는 이미 서영이하고 같은 가족이 될 수 없다고 생각했다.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괴로워 죽겠는데 툭하면 봐야 하는 사이는 절대 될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다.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먼저 남편에게 말하는 방법밖에 없었다.
그런 일이 있었어? 그런 거라면 미리 말했어야지.
말한다고 달라지겠어? 이미 결혼까지 허락받았다는데.
이걸 어떡하냐. 재수 씨가 가해자니까 결혼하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차라리 내가 동생한테 얘기해봐서 자기한테 사과하라고 하면 안 될까?
내 얘기 못 들었어? 내 몸에 있는 흉터들 전부 다 서영이 걔가 한 거라고. 그런데 사과 하나로 모두 다 용서를 하라는 게 말이나 돼?
하지만 내 동생은 무슨 죄야. 걘 아무것도 모를 텐데.
그러면 나하고 이혼해.
뭐?
이혼하자고. 나는 걔 얼굴만 봐도 옛날 생각나서 못 사니까. 동생 지키고 싶으면 그렇게 해.
자기야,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해.
오빠도 학폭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나 봐?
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과거잖아.
아, 됐어. 이젠 오빠랑도 살기 싫으니까. 이혼해.
자기야.
남편도 내가 겪은 일이 큰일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 같았다. 뭐, 예상했던 일이었다. 사람들은 학폭 가해자도 문제지만 왕따를 당하는 사람도 문제라고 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었는데 남편 역시 그런 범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을 뿐이었다. 그래도 씁쓸했다. 말은 하지 않았지만 내 남편은 다르길 바랐기 때문이었다. 남편한테 모든 사실을 얘기했으니 시동생 귀에도 들어갔던 모양이었다. 그리고 시동생은 서영이하고도 얘기를 한 것 같았다. 그래서 서영이가 다시 나한테 연락을 해왔을 땐 마치 승자라도 된 것 마냥 나를 비아냥대기 바빴다.
너가 나를 쫓아낸다고 하더니 겨우 이혼하겠다는 게 최선이었어? 그런데 어떡하니? 내 남자친구는 그래도 나를 포기 못하겠다는데.
너가 아직 뭘 모르는구나. 아직 안 끝났어.
그래? 그런데 어떡하지? 나는 이참에 너를 이혼시키고 싶은데.
뭐?
아주버님이야. 내 친구 소개해서 재혼시켜주면 되는 거고. 너만 나가면 이 집안은 내 건데?
꿈도 야무지네. 머리가 나빠서 스스로 성공은 못하겠고 남자라도 잘 만나봐서 인생 성공하고 싶어서 안달이 났나 봐?
너 돌았어?
똑바로 들어. 너가 그래서 머리가 나쁜 거야. 내가 겨우 이혼하겠다는 걸로 협박했을 것 같아?
뭐?
아직 안 끝났으니까 끝까지 지켜봐. 아직 상황 진행 중이니까. 그랬다. 내가 생각했던 카드는 남편이 아니었다. 어차피 남편은 우유부단한 성격이라 믿음직스러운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이었다. 하지만 시어머니는 달랐다. 내가 가진 게 있었기 때문에 나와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었다.
너가 그런 아픔이 있는 줄 꿈에도 몰랐다. 그런 일이 있으면 진즉에 나한테 말하지 그랬니?
말해도 뭐하겠어요. 제가 피해자라고 말해도 남편은 제 편도 들지 않는데 이 집에서 누가 제 편을 든다고 생각하겠어요?
아니다. 나는 아니야. 나는 무조건 네 편이야.
죄송하지만 크게 위로가 되지 않네요. 가뜩이나 보기 싫은 얼굴을 봤는데 거기다가 남편까지 저러니.
우리 아들은 걱정하지 마. 내가 딱 부러지게 얘기해 놓을 테니까. 그리고 서영이 걔는 우리 집안에 얼씬도 못하게 해줄게.
아니에요. 저 때문에 모두 다 피해를 입을 순 없죠. 가게는 저희 부모님한테 얘기해서 매도하는 쪽으로 할게요. 물론 어머님 아들들이 대출해서 매입하겠다고 하면 그렇게 해드리고요.
애야, 왜 그러니? 우리가 돈이 어딨다고 그 가게를 사?
장사가 잘 되는 가게니까 큰 무리는 없을 거예요.
아휴, 그러지 말고 나 한번 믿어봐. 내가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을 테니까 그거 한 번만 보고 다시 결정을 해주면 안 되겠니?
어머님이 그러시니까 이번만 지켜볼게요.
그래, 걱정하지 말고 편안하게 기다리고 있어. 내가 다 처리해서 연락할 테니까.
남편과 시동생은 대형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거기에 들어간 자본금은 전부 다 우리 집 자본이었다. 비록 왕따는 당하긴 했지만 우리 집이 가난해서 당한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는 돈의 힘을 빌릴 수가 있었다. 드디어 서영이한테 내 힘이 어떤 게 있었는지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게 너무나 기뻤다. 시어머니의 일처리 속도는 매우 빨랐다. 시동생한테는 가게에서 쫓겨날 수도 있으니 당장 파혼하라고 했지만 시동생은 좋아하는 감정이 있어서인지 반대를 했다. 그러자 시어머니는 결혼식 미참석은 물론이고 영영 집에 안 와도 된다는 얘기를 하게 되자 시동생은 가게를 떠나겠다며 통보를 했다. 하지만 사랑을 선택한 시동생과 달리 가게를 보고 결혼을 시도하려 했던 서영이는 날벼락이었다.
뭐야? 그 가게가 너 거였어? 너가 돈이 어디서 나서 그 가게를 해줬다는 거야?
머리가 나빠서 까먹은 거야. 아니면 너무 많이 훔쳐가서 기억을 못하는 거야?
뭐?
너 내 옷하고 신발 많이 뺏어갔잖아. 기억 안 나?
아,
하긴 너네 집은 너무 가난해서 많이 뺏어야 했었으니까 어떤 게 누구 거였는지 기억도 못할 만하지.
저기, 미진아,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? 내가 진심으로 반성할게.
왜 그래? 우리 시동생은 너하고 결혼하겠다고 가게도 그만둔대잖아. 내가 그것까지 말렸어. 결혼하고 싶으면 결혼해. 뭐 결혼해봤자 시동생은 가진 게 별로 없겠지만.
미진아, 제발. 우리 다 같이 잘 살 수 있는 거잖아. 응? 원하면 내가 가서 무릎 꿇고 사과도 할게.
네 무릎은 너무 싸구려라서 받기 싫어.
그럼 내가 어떻게 할까? 말만 해. 내가 하라는 거 다 할게.
웃긴다. 너는 내가 그렇게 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을 때 뭐라고 그랬어? 죽어도 싫다고 그랬지. 나도 마찬가지야. 죽어도 싫으니까.
내 눈앞에서 사라져.
그래도 나는 서영이가 시동생하고 결혼은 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도 않았다. 원하던 목적이 시동생이 아니라 시동생이 운영하는 가게라고 생각했는지 서영이는 결국 파혼을 했다. 그 덕분에 나하고 시동생 관계가 다시 예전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. 내 덕분에 본 모습을 봤대나. 아무튼 3년 뒤에 서영이가 핸드폰을 바꿨는지 시동생 카톡에 다시 서영이 프로필이 떴다고 하는데 아직도 결혼은 안 한 것 같았다고 했다. 나이가 나이인지라 서영이는 원하던 꿈을 이루기가 어려워 보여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든다. 그동안 서영이 때문에 내 과거가 참 암울하다고 생각했었는데 마지막에는 이런 결말을 내릴 수 있어서 그런지 이제는 우울하다가도 마지막에는 웃는 내 모습을 볼 수가 있었다.